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승부사입니다. 자, HLB에 대해서 오늘 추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거래량이 쭉 거래량이 지금 빠져가면서 지금 횡보 박스를 거치면서 좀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96,500원을 돌파해서 자리를 못 잡으면은 종가가 여기 위로 올라서지 못하면 밀릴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 박스를 갈 수밖에 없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자, 보세요. 이제 9월에 이제 NDA, 이제 FDA 재신청하는 거죠. 이걸 재신청한다 그래요. 9월까지는 그럼 기간이 남아있어. 그러면 세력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이 상단에 있던 물량들, 많이 물려있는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운 물량들을 당연히 얘네들이 매집을 해야겠죠. 근데 거래량이 없이 계속 흐르는 이유는 아직 매집이 아니라 좀 더 흐르기를, 그래서 또 여기서 또 한번 이슈가 톡 터지면서 위에든 아래든 한번 물량들이 팡 터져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뭐 여러 군데서는 당장 간다처럼 얘기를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일정이 잡혀 있잖아요. 일정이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밀릴 때마다 비중 추가의 기회다. 이 앞전에서도 어땠어요? 네, 작년 12월에 이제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쵸? 요때 상황이랑 비슷하죠? 급등 나오고 나서 고점을 찍은 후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니까 또 밀려버리죠. 밀려서 구간이 밀리기 시작해서 구간이 거의 한 달이 넘도록 계속 흐르기만 했어요. 이때도 거래량이 없이 흐르기만 했죠. 그 대신 올라갈 때 신호를 주죠. 그러면 이때를 보면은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저점이 밀릴 때마다 체크를 해서 중요 부분을 잘 잡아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차피 9월 재신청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위로든 아래로든 흔들리면서 거죠. 흔들면서. 자, 그래야지 어떻게 돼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지금 벌써부터 여기 위에 고점에 들어간 분들, 이제 대응이 어려운 분들, 장기 투자가 어려운 분들은 벌써부터 이제 물량들을 그냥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차후에 다시 사야지라고 하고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날 또 이슈가 나오면서 훅 한번 밀어버리죠. 훅 한번 밀고 다시 살짝 올렸다가, 왜냐? 기대감을 주면서 다시 한번 올렸다가 또 떨어뜨려야 되니까 또 떨어뜨려야지 물량이 또 튀어나오니까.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이제 일정에 대해서 기다림. 어쩔 수 없어요. 뭐 당장에 뭐 8월달, 7월달, 8월달에 신청한다 막 그러면 벌써 기대감이 막 상승이 막 나오겠죠. 그 대신 이제 9월달로 막 IR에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좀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자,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 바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밀릴 때마다 천천히 비중 추가나 신규 매수를 잡아가는 거예요. 천천히.
어느 정도 하방에 대해서는 지지를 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안 그러면 두 번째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올 때 이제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거죠. 근데 또 이때처럼 이렇게 한 달이 넘게 횡보를 하고서 윗꼬리 달고서 급등 나오고서 윗꼬리 달고서 또 위에서 물렸다고 해서 그 다음날 또 조정받으면 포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쵸? 아, 아닌가 보다. 지금은 아닌가 보다 하고 손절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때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그냥 다 털고서 날아가 버리죠. 자, 이렇게 우리는 털리지 말아야 된다. 아, 내가 돈이 많고 시간도 많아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으시겠죠. 이때 사서도 이때 제가 포인트 집어드렸고 그 전에 여기서도 포인트 집어드렸죠. 자, 여기서도 집어드렸고 여기서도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매도 타점도 다 잡아드렸는데, 뭐 나는 시간과 손실 뭐 이 정도 참아낼 만해, 아니면 뭐 나는 버틸 수 있어, 뭐 더 길게 봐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길게 가져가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은 일정에 대한 조율을 잘 해야 된다. IR에서 발표했듯이 2024년 9월에 이제 재신청 계획이다라고 했어요. 요게 조금 더 또 늦어진다라고 하면 또 그때 가서 하면 또 눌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집에 대한 수급 요거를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클래스 1일 경우에는 이제 11월 정도, 이제 클래스 2일 경우에는 결과 발표 시점을 3월 달로 보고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 생각해야 되고, 우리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 생각해야 돼요. 준비가 되면 당연히 빨리 신청을 하겠죠. 자, 근데 이렇게 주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야, 왜 당장 안 가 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두 가지 대응 말씀드릴 텐데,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투자에 꼭 도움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숫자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15일 날 저녁에 숫자 7 쓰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날인 7월 16일 무료 단기 대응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장 시작 전에 미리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종목명은 신신제약 말씀드렸고, 불면증 치료제 유럽 특허 및 과민성 방광치료제 임상 3상 승인이 나는 이슈를 체크해서 상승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가도 정확하게 5,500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애매하게 뭐 시초가라든가 장 시작하고서 매수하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정확하게 가격을 5,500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날 신신제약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시가가 5,600원이었고 아까 매수가는 5,500원이었죠. 자, 오늘 저가가 5,370원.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5,500원 이하에서 매수대기 걸어 놓으신 분들은 100% 다 매수 체결이 되셨을 거고, 그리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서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10% 이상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불면증 치료제 유럽 특허 및 과민성 방광치료제 임상 3상 승인 이슈로 오늘 상승이 나올 거를 말씀드렸고, 이렇게 목표가로 10% 이상 수익 시 매도하라고 말씀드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분이 받으신 거와 동일하게 요 단타 상승 나올 수 있는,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8178-9225로 숫자 7, 이분처럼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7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 아침 문자 받아보실 수 있는데, 제 문자 받아보시고 또 이렇게 수익이 날 경우에는 되게 기분이 좋으시잖아요. 자, 그러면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제 영상에 그대로 다시 오셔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7번 요거만 문자 쓰셔서 보내주시면 좋은 무료 단기 종목들 보내드리니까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단기 단타로 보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서 비중을 크게 한다던가 아니면 뭐 신용이라든가 미수를 써서 크게 매매하시라는 말은 아니고, 그날 어느 정도 비중 뭐 3에서 5%, 5에서 10% 이하로 진입하셔서 그날그날 단기적인 뭐 용돈이라든가 아니면 일당 요 정도 번다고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할 거니까요. 욕심 부리지 말고 꼭 목표가가 오면은 매도 잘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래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자, 이 두 가지 대응은 이제 박스권 매매를 하는 겁니다. 네. 자, 제가 말씀드린 박스권이 크게는 여기 7만원대부터 7만원 중반대부터 해서 여기 요 85,000원 사이 요게 될 거예요. 아마 여기 점진적으로 좀 흐르다가 박스권 좀 들썩날썩 들썩날썩 이제 좀 할 거예요. 네, 박스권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 박스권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임을 보면서 천천히 급하지 않게 분할 매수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단기 대응 종목으로 또 수익을 내면서 수익금으로 모아가는 거죠. 편안하게 비중을 더 급하게 추가하지 않고. 근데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아, 나는 여기에서 진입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어려워. 자, 그런 분들은, 비중이 크신 분들은 위로 슈팅을 줄 때 어느 정도 비중을 덜어내고 다시 한번 눌렸을 때 그때 비중을 잡으면 어떻게 돼요? 평단이 낮아지죠. 이렇게 해서 가져가셔야지 좋은 수익을 볼 수 있고, 자, 이제 NDA 신청이 가까워지면 질수록 어느 순간에 변동성을 가지면서 움직이다가 매수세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때가 있을 거예요. 네, 그때가 이제 다시 한번 매집이, 마지막 매집을 시작하는 거죠. 그때 되면 다시 한번 85,000원을 돌파해서 자리를 잡고서 다시 한번 이 고점에 대한 부분을 96,500원 부분을 다시 한번 뚫어내려고 할 겁니다. 자, 기존에 여기 앞전에 있던 물량을 여기 앞에서 고점을 찍으면서 한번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두 번째 돌파할 때는 바로 돌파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또 살짝 눌릴 수 있어요. 네, 한번 눌릴 수 있지만 그때는 85,000원 부분을 지지하는 걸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지지하고서 들어 올릴 때는 이거 위에 96,500원짜리를 한 번에 뚫어낼 수 있다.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지워주고 96,500원짜리를 한 번에 뚫어낼 수 있고, 자, 여기 위로 자리 잡으면 어떻게 했어요? 자, 이제 그때는 이제 C1이 됐던 C2가 됐던 클래스 1이 됐던 클래스 2가 됐던 이제 그 기대감에 C1이 될 경우에 좀 더 빨리 빠르게 이렇게 하면서 움직이겠죠. 그 대신 C2일 경우에는 조금 더 느리게 천천히 올라갈 건데, 중요한 건 결론은 리보세라닙이 이제 FDA 승인을 받은 지 즉각 상업화를 추진해서 발매 3년 차에는 이제 어떻게 돼요? 네, 2조를 돌파할 것으로 점유율 간암시장 50%를 점유해서 매출 2조를 넘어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5년 차에는 얼마? 네, 그렇죠. 3조를 돌파할 거라고 예상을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기 시작하면은 다시 한번 전에 직전의 고점 11만 5천원 돌파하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기는 바로, 네, 그렇죠. 이제 재신청을 들어간 후 C 클래스 1, 클래스 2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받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들 리보세라니까 칼렐리, 캄넬리, 주맙 요거에 대해서 효능은 다들 여러 가지 자료를 봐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출시가 되면은 진짜 시장에 파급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출액이 2조, 3조를 달성할 경우에는 주가는 당연히 20만원, 30만원, 뭐 50만원도 충분히 갈 수 있는데 이게 그때 매출이 나올 때가 계속 상승이 나오는 거죠. 기존의 FDA 신청과 기대감 때문에도 이 13만원 가까이 올렸기 때문에 요번에 다시 한번 또 재신청이 들어가면 또 기대감에 요걸 할 수 있을 거고, 또 승인 나면은 당연히 이 금액은 당연히 돌파를 할 수 있는, 충분히 갈 수 있는데 결국에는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된다. 그것만 잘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 나는 좀 지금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좀 어려워. 좀 이렇게 박스권 매매에 대해서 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좀 알고 싶어. 그리고 대응과 실시간 전략 부분도 같이 제가 지금 계속 문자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178-9222로 HLB라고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요 박스권 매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또 계속 요거에 대해서 움직임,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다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여기 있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HLB라고 이렇게 세 글자 남겨주시면 타점 신호 안내해 드릴 테니까 도움받으셔서 좋은 수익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수익 보시면 여러분들 이 영상에 오셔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혹시 또 계속 HLB 계속 찍고 있는데 도움 구독 해주시면은 또 영상 계속 챙겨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 투자의 목적은 부의 확장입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어떤 종목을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의 수익률은 크게 변화됩니다. 아, 저 종목을 살걸, 이런 종목, 아, 아쉬워. 그러고 나서 이따가 고점에 이제 아, 안 되겠다, 사자 라고 해서 고점에 진입해서 힘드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그게 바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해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고요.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우리 대박주를 발굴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요 종목 선정의 기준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 이슈를 보유하고 있는가. 자, 이 재료와 이슈가 연속성을 가져야지만 지속적, 연속적 상승이 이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가. 자, 바로 강력한 재료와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지속 증가를 해야지만 더 큰 상승, 수급이 모이면서 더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네, 직전 고점에 대한 물량이 나오고서 그 다음에 돌파를 하면 바로 신고가로 가는 거죠. 신고가로 가야지만은 더 이상 큰 시세를 다시 한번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의 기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HLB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를 1월 25일 날 미리 문자 주셔서 HLB 같은 경우에는 종가 또는 55,000원대, 와, 내가 55,000원대 알고 있었으면 진짜 대박 났을 텐데 많이 생각하시겠죠?
리보세라닙 간암 치료제 및 미국 FDA 승인 기대감에 이제 상승 랠리 시작되면서 직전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큰 수급들 들어오면서 큰 상승 130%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실리콘투. 네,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3월 22일 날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죠. 자, 종가 또는 11,500원 부근 여대 타이밍에서 말씀드렸고, 자, 직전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모습에서 큰 상승, 계속 화장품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해외 시장 선점 이슈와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같이 이슈가 되면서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큰 이슈가 나왔죠. 그러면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370%까지 상승이 나오는 큰 기염을 토했고요. 자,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3월 13일 날 바로 종가 또는 15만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전기차, 반도체 등 이제 전력 설비난이 엄청나게 시작된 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 바로 미리 공략을 해서 바로 30만원대까지 단기간 신고가, 얘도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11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 들어서 영상에서도 공략 드리고서 지금 앞에 있던 영상들도 다 저점에서 공략을 한번 드렸었죠. 자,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최근 들어서 제가 6월 5일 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여기 자리가 왔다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인데, 자, 영일만 가스 석유 개발 이슈뿐만 아니라 그룹사 이슈까지도 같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일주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런 이슈들과 함께 또 재료와 수급 파악을 해서 그 3박자가 모두 맞아야지 이렇게 큰 시세를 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더 도와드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100%에서 뭐 300%, 200%, 300% 다는 대박 종목, 그리고 단기간, 또 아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처럼 단기간 뭐 10%, 20%, 30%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크게 수익날 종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 문자 받아보시고서 소액이라도 매수, 아니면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아, 승부사가 추천한 종목 정말 잘 가네, 급등하네 느껴보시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수익 나는 거는 확인을 했어. 오케이. 그런데 지금 종목들이 물려서 자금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 힘든 종목들을 일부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대찬 상승, 급등 나올 종목들로 드릴 거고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텐데 아주 간단합니다. 채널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8178-9225로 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010-8178-9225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대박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상 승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